All I would do is adore you all of the time. I like to. I like to.
야, 또 너 넘어져. 로또 사러 가는 길.
이 영상이 훗날
많은 사람들이 찾아와 주길.
전설의 영상이 될 것이야.
왜?
이걸 보면 로또 일등이 당첨돼. 나 지금 이만 오천 원을 썼잖아.
너는 진짜 귀가 너무 얇은 것 같아. 어떻게 생각해?
여보, 고생을 한 만큼 더 많이 행복하자.
맛있게 드세요. 감사합니다.
맛있지 않나?
꿍.